자, 한류를 다시 한번 앞으로 이제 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강의 기적이라고 했는데요. 그 이전으로 보면 우리가 처음부터 우리 문화, 독창적인 우리 문화가 나갔던 것이 아니죠. 처음에는 뭡니까? 서양 문화가 들어왔습니다. 미국 문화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일본 문화가 들어와서 그거에 어떻게 보면 전전긍긍하고 뭐 있었을 때입니다. 뭐 AFKN 안 보신 분, 저도 이제 어렸을 때 봤으니까요. 만약에 어렸을 때 여기 계셨다라고 하면 AFKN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미국 대중문화가 유입되면서 그때부터 진출은 했어요. 그래서 최근에 어떤 학자 같은 경우에는 김시스터즈가 한류 스타 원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잘 모르는데 혹시 김시스터즈 아시는 분 한번 아시나요? 네, 아유, 반쯤 이렇게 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김시스터즈라고 하는데 왜 그러냐라고 하니까 CBS 에드 설리반 쇼에 라는 곳에 출연을 한 걸로 봤을 때 여기에 이제 그 김시스터즈는 25번을 출연했습니다. 근데 BTS가 여기에 한번 출연해요. 1964년에 여기에 이제 출연을 했을 때 뭐라고 하냐면은 영국의 공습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1964년에 비틀즈가 처음 미국에서 공연을 하니까 British Invasion이라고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거와 이제 똑같은 자리에 똑같은 어떤 흑백으로 이렇게 처리한 곳이 있죠. 바로 BTS입니다. 비틀즈를 이어서 바로 이제 Korean Invasion, 한국의 어떤 공습이다. 미국 공습. 비틀즈 이래는 거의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BTS가 있었고요. 비틀즈처럼 미국을 사로잡은 BTS invasion이 지금 이렇게 되고 있다. 그런데 옛날에는 뭐였습니까? 영국은 영어잖아요. 뭐 억양은 좀 틀린 영국식 영어지만 비틀즈는 영어였습니다. 영어로 이렇게 공습을 했었는데 지금은 뭐냐면 한국어 앨범을 들고 나와가지고 미국을 공식적으로 정복한 것이다. 그게 바로 BTS다라고 합니다. 엄청난 엄청난 어떤 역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AFKN이 시작을 하고 우리나라에 이제 흑백 TV가 나오고 1980년 박정희 대통령 이후가 돼야 우리나라 컬러 TV로 이렇게 바뀌잖아요. 이렇게 바뀌어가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런 어떤 이제 해외 동포 나가서 이렇게 우리 경제를 위해서 나가신 분들이 이때 이제 굉장히 많았죠. 그리고 나서 이제는 뭐냐면 세계 TV 시장을 삼성과 LG가 양분하는 시대, 뭐 생활가전 이런 시대가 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93년에 AFKN 채널이 인수가 됩니다. 우리나라 쪽으로 인수가 되는 거죠. 이건 뭐냐면 그냥 하나의 상징으로 보는 겁니다. AFKN이라 40년 동안 미국 문화가 우리나라에 이제 진주에 있었다. 우리나라에 큰 영향을 줬었다라고 하는 것에 어떤 상징으로 하나 보여지는 것이다. 그것이 뭐냐면 지금 뭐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지만 올해 2월 달에 아카데미 상을 휩쓸었잖아요.
영화 기생충이 휩쓸었는데 봉준호 감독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AFKN 세대다. AFKN을 보고서 거기에서 금요일, 토요일 저녁마다 영화를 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서 많은 영화들을 섭렵하면서 이렇게 왔던 세대들이 이제는 뭐냐면 그 곳을 가서 우리가 BTS의 어떤 invasion처럼 영화로서 미국이라고 하는 어떤 문화의 본토라고 할까요? 거기를 공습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88 올림픽이 있었고요. 그래서 반쪽짜리 올림픽들이 있었는데 88 올림픽이 있고 나서 베를린 장벽이 이제 붕괴가 됩니다. 베를린 장벽이 붕괴가 되고 1990년에 러시아와 수교를 하고 92년에 중국과 수교를 합니다. 수교를 한다는 건 뭐냐면 그 시장이 열리는 거예요. 물론 들어오기도 하지만 우리의 어떤 시장들이 많이 열렸다. 그래서 중국이 이때부터 수출과 수입, 우리나라와 수출 수입이 1위를 합니다. 지금까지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시장이 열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1997년이 되면 홍콩이 반환이 됩니다. 홍콩이 반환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우리나라가 홍콩에 들어가잖아요. 어떤 뭐 문화가, 뭐 엔터테인먼트가 홍콩에 들어가면 홍콩이 바로 중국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중국 전체 시장하고 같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중국을 들어가기도 굉장히 수월해졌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뭐가 되냐면 그 전에 우리나라를 진짜 저도 이제 고등학교까지 많이 왔었던 게 홍콩 영화입니다. 홍콩 영화. 홍콩 영화의 세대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리고 나서 뭐냐면 이제는 홍콩 영화가 사라지기 시작하고 우리나라 영화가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21세기가 되면, 21세기가 되기 직전인데 이때부터 뭐냐면은 한류라고 하는 겁니다. 1997년 IMF 구제금융 신청을 받습니다. 왜 이때를 한류라고 하느냐? 이어령 교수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류는 바로 IMF 때 생겨난 독특한 문화이기도 하다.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왜 IMF라고 하는 우리나라 가장 어려운 때가 한류가 등장하는 시기냐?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내수 시장이 붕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전 세계로 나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엔터테인먼트가. 그래서 해외를 그냥 간절하게 공략하기 시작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뭐 국난 극복의 DNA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금모으기 운동을 통해서 3년 만에 이 IMF 시장이 다 갚고 극복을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IMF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더 똘똘 뭉칠 수 있게 되었다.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처음으로 나갔던 것이 뭐냐면 SM입니다. SM에서 SM 엔터테인먼트에서 97년에 국내 엔터 업계 최초로 해외 시장에 진출했다. 이때 얘기한 것이 뭐냐면 뭐 이런 얘기를 하죠. Culture first, economy next. 돈은 나중에 벌고 일단 우리 culture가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뭐 돈을 같이 뭐 벌긴 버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김대중 대통령이 중요한 사람들을 몇 명을 초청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손정의 회장, 일본의 손정의 회장을 초청을 했고요. 그러니까 손정의 회장이 뭐라고 하냐면 한 명 친구를 데려가도 되겠습니까? 라고 해서 친구를 데리고 갑니다. 누굴까요? 네.
빌 게이츠죠. <laughs> 예. 그래서 손정의 회장하고 빌 게이츠가 이렇게 오게 되는데 그때 뭐냐면 두 사람이 공통적으로 얘기한 게 야, 우리가 IMF를 이 경제적 어려움이 있는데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하니까 인터넷망을 까십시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여기서는 뭐라고 하냐면 broadband, 둘째도 broadband, 셋째도 broadband다라고 하는데 초강력, 초고속 인터넷망을 까셔야 됩니다 라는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일주일 후에 발표를 합니다. 정보통신망에서 세계 제일이 되겠다. 그리고 모든 학교에 인터넷 회선을 보급하겠다. 정확한 워딩이죠. 세계 제일이 되겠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뭐냐면 대도시 그리고 농촌 지역까지 초고속망을 확대를 하고 전국 초중고등학교에 초고속 인터넷을 연결하고 그리고 컴퓨터 교육을 시작하는 것이죠. 예, 이렇게 바탕이 깔렸다라는 거예요. 경제적인 디지털 강국으로서의 그것이 깔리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뭐냐면 일본 문화를 열자, 일본 문화를 개방하자. 이때는 굉장히 시위도 많이 겪었지만 98년에 그래서 우리 문화라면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다. 걱정하지 마라. 일본 문화가 외생 문화가 들어오는 거 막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뭐냐면은 중국과 일본으로 진출하기 시작합니다. 2000년에 H.O.T 베이징 콘서트. 이때 이제 한류라는 용어가 본격적으로 등장했다. 그래서 지금 뭐냐면 한류 20년, 한류 20여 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97년부터도 있었으니까 한류라는 용어는 있었기 때문에 20여 년인데 이제 보통 H.O.T가 나올 때 중국 언론에서 한류라는 말을 본격적으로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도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2002년 한일 월드컵이 있고 일본으로 진출하는 겨울연가 이렇게 해가지고 일본에서 한국을 보는 어떤 시선이 바뀌었습니다. 제가 이제 겨울연가가 나오고 나서 한 몇 년 뒤에 일본을 갔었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이 뭐냐면은 옛날에는 우리를 보는 시각이 굉장히 뭐 이주 노동자 보듯이 그런 식으로 이렇게 보는 시선이 있었다라고 그래요. 근데 그것이 시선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합니다. 이게 완전히 높아진 건 아닌데 그 이후에 케이팝이 나감으로 해가지고 그 뒤에는 뭐냐면 지금은 모든 사람들이 한국을 조금은 우러러보는 그런 어떤 상황으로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유튜브라고 하는 플랫폼이 나왔습니다. 2005년에 유튜브가 나오고 2007년에 아이폰이 출시가 되면서 인터넷과 스마트폰 플랫폼의 발달로 인해서 이제는 뭐냐면 시차가 없고 다른 나라의 문화 콘텐츠를 시차 없이 공유를 할 수 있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문화 콘텐츠가 나가면서 지역적 coverage가 지역적으로 우리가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 전 세계가 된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파급과 영향력이 더욱 커질 수가 있었는데 이걸 잘 활용한 게 바로 우리나라라고 하는 거죠. 드라마, 케이팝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여기에서 이제 또 하나의 플랫폼이 이제 전 세계에 깔렸는데 이게 넷플릭스인데요. 이 넷플릭스를 타고 나서 전 세계로 확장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넷플릭스의 유료 구독자는 2억 정도가 됩니다. 혹시 넷플릭스를 유료로 이용하시는 분 한 손 들어봐 주시겠어요? 예, 저기도 계시고 여기도 계시고, 네네, 많이 보시네요. 그래서 이 2억 중에 아마 <laughs> 들어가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넷플릭스에 드라마가 있는데요. 지금도 조금 달라졌을 거예요. 뭐 봄철하고 지금하고 또 다르죠. 근데 사랑의 불시착, 뭐 킹덤이라든지 뭐 전 세계에 있는 넷플릭스에 보면은 top 10 안에 한국 드라마가 안 들어가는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만은 뭐 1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필리핀 사랑의 불시착 1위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지금 드라마는 계속 바뀝니다. 계절에 따라서 지금은 또 어떤 것인가 좀 바뀌고 있을 텐데요. 일본 같으면은 겨울연가급이다, 사랑의 불시착이. 그래서 지금 이제 사랑의 불시착 열풍이 지금 불고 있어서 제사의 한류 공습이다. 일본은 그렇게까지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뭐냐면, 일본은 옛날에 이제 백제 것이 아니면 시시하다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뭐라 그러죠? 구다란 아이라고 합니다. 구다란 아이라는 말 썼는데요. 지금 뭐냐면 한국 것이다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이건 한국 거야 라고 하는 거. 그거는 굉장히 고상한 말 또는 굉장히 이제 다른 어떤 패션이든 뭐든 다 높은 어떤 문화를 얘기할 때 이거 한국 것이다 뭐 이런 말들이 이제 유행하고 있다라는 정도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넷플릭스는 이제 한국 컨텐츠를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죠. 그래서 많은 70여 개 한국 컨텐츠가 소개가 되고 있는데 넷플릭스의 사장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넷플릭스가 신한류의 선봉이다 라고, 선봉이니까 여기에 많은 컨텐츠를 제공해달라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드라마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넷플릭스가 스스로 이제 뭐 제안을 해가지고 감독을 영입을 해서 만들라 해가지고 만드는 경우들도 많이 이제 생기고 있는 것이죠. 최근에 뭐냐면 아주 유명한 세계적인 대문호가 있습니다. 파울로 코엘료라고 합니다. 이분의 책이 뭐죠? 연금술사라고 아마 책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책의 작가인데 넷플릭스를 통해서 본 거예요. 나의 아저씨라는 16부작의 드라마를 봤습니다. 내가 이걸 정주행할 줄 몰랐다. 우리말로 번역을 하자면 나의 아저씨는 최고의 드라마다. 와, 나는 16부작을 전부 못 볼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이 작품은 인간의 상태에 대한 완벽한 묘사를 담아냈다. 뛰어난 각본, 환상적인 감독, 최고의 출연진에 축하를 보낸다라고 했습니다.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스토리텔링 컨텐츠인데요. 2018년, 우리는 벌써 2년 전에 봤던 드라마인데 이제 30여 개 언어로 번역이 돼서 전 세계로 이렇게 나가고 있는 겁니다. 190여 개 국가로 나가고 있으니까 이제는 뭐냐면 우리 드라마들이 계속해서 과거 드라마까지도 이제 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넷플릭스로 영화도 나가고 있고요. 그래서 영화가 최초로 1위를 했다. 최초로 이렇게 뚫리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우리 영화들이 계속해서 나가는 거죠.
우리는 그냥 이걸 번역할 마음이 없었는데 넷플릭스를 주니까 30개 국어로 번역이 되어서 자막이 되거나 더빙이 되어가지고 나가게 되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영화 같은 경우도 우리는 원래 헐리우드 영화 세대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AFKN 세대, 봉준호 감독도 마찬가지입니다. 헐리우드 영화가 들어와서 그걸 본 세대인데 이제는 뭐냐면은 우리 영화들이 전 세계를 석권하는 그런 어떤 시간대가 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거의 바탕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만화입니다. 만화. 그게 이제 웹상에서의 어떤 만화를 웹툰이라고 하는데요. 일본이 원래 만화를 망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일본 만화가 막 전 세계를 풍미할 것 같지만 일본은 아직도 책입니다. 책. 만화책. 만화책이에요. 웹툰으로 해서 인터넷에 올리는 걸로 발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웹툰이 있어요. 7개 국어로 번역이 돼서 전 세계에 히트를 치고 있습니다. 지금은 뭐냐면 전 세계 7천만이 이걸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또 파울로 <laughs> 코엘료가 나왔는데요. 이분이 한국 매니아인가 봐요. 그래서 또 뭘 만화를 갖다 이제 네이버 웹툰의 그 페이지를 이렇게 올렸어요. 뭐냐, 연금술사를 보고 있는 만화의 어떤 짤이 있었거든요. 그거를 갖다가 자기 트위터에 이렇게 올렸는데 바로 뭐냐면은 이 정도라면 뭐냐면 네이버 웹툰이 정말 많이 나가고 있구나. 여기도 보시면은 영어로 나와 있잖아요. 대사가 이제 영어로 나가잖아요. 그래서 7개 국어로 번역이 돼서 우리나라의 어떤 네이버 만화가 이런 웹툰이 나가는 플랫폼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있죠. 일본으로 나가는 또 카카오 재팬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뭐냐면 웹툰은 왜 중요하냐면 웹툰 작가들이 영화화, 드라마화, 애니메이션화를 전제로 해서 그림을 그립니다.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이 웹툰이라는 건 스토리잖아요. 스토리를 잘 짜면은 이게 이제 드라마, 영화, 애니메이션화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웹툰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웹툰 또 하나는 뭐냐면 웹소설이 있습니다. 이것도 우리나라가 이제 굉장히 잠식해 들어가고 있는 하나의 시장인데 이제 세계의 주도권을 가져야 됩니다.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웹소설뿐만 아니라 이게 확장이 되면 문화까지 이제 한류가 되는 것이죠. 아직까지는 많이 나가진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확신하고 있습니다. 문화까지도 이렇게 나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이제 K-팝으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2011년에 이런 게 있었어요. 우리나라는 깜짝 놀랐어요. 한류가 한 10년 정도 지났죠. 그러니까 유럽에서 한류 팬들이 시위를 했습니다. 하루만 더 해달라. SM의 공연을 하루만 더 해달라라고 하는 시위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사실 대서특필한 거예요. 이걸 가지고서. 지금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데 그때는 깜짝 놀란 거예요. 왜냐하면 아시아의 한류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유럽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류 팬이었어라고 하는 것을 그때 알게 된 것이죠. 그때 저희도 이제 상을 탔습니다. 문화부 장관 상을 한류 열풍 사랑이라고 여기 탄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2012년에 더 열풍이 붑니다. 싸이의 강남스타일 열풍이 불고, 그리고 2013년에 방탄소년단 BTS가 데뷔를 하고, 그리고 몇 년 지나지 않아서 이제 2013년이잖아요. 2년 지나서 이제 빌보드에 진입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2018년 드디어 빌보드에서 1위를 합니다. 빌보드에서 1위를 하는데, 빌보드 1위라고 하는 것은 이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평가를 하거든요. 올림픽 금메달이다. 월드컵 4강에 진출한 그런 결과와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2018년에만 두 번 빌보드에서 1위를 하고 2019년에 새로운 앨범을 내니까 이번엔 2관왕이 됐습니다. 빌보드의 2관왕이 됐거든요. 그리고 나서 2020년에 3월달 이제 코로나가 이제 돌기 이전이죠. 돌고 있는 상황인데 그렇게 심각하지 않았던 때, 그때 이제 새로운 네 번째 앨범을 내니까 빌보드에 네 번 석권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뭐냐면 BTS는 앨범을 내면 그냥 빌보드 1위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런 어떤 상황이 됐다라는 거죠. 근데 예전에 비틀즈가 왔을 때 뭐냐면 1년에 3번 앨범을 1위를 시켰어요. 근데 이제는 뭐냐면 4번 앨범을 시켰죠. 그래서 이제는 비틀즈도 넘어섰다. BTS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BTS는 단순한 인기 팝 그룹이 아니고 수십 년간 유례가 없는 세계적 현상이다. 이 세계적 현상이기 때문에 이거는 팬들만 BTS를 봐서는 안 돼요. 여기서 뭔가를 하시는 분들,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 트렌드를 알려고 하는 분들은 BTS의 음악을 들어봐야 된다라고까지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 상황이 되니까 전 세계를 위안을 주기 위해서도 그렇고, 그래서 영어로 된 곡을 처음으로, 지금까지 한국어였는데 영어로 다이너마이트라고 하는 곡을 썼습니다. 그래서 빌보드의 핫백이라고 하는데 이건 뭐냐면 솔로곡입니다. 솔로곡은 처음이에요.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이 솔로곡 분야에서 7주 동안 2위를 하다가 떨어졌습니다. 그렇거든요. 한 번도 1위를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이 핫백에서 드디어 한국 가수가 솔로곡으로 1등을 합니다. 그것도 2주 연속, 그리고 잠시 떨어졌다 다시 탈환을 해서 또 1위를 하고, 그 다음에 뭐냐면 방탄소년단이 거의 피처링을 했었던 또 곡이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1, 2위가 BTS가 나란히 1, 2위가 되는 어떻게 보면 좀 기이한 현상, 와, 이렇게까지도 되나? 라고 했는데 이제는 기사가 뭐가 나왔습니까? 며칠 전에 K-팝의 놀이터가 된 빌보드 차트라고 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뭐냐면 이제는 그 블랙핑크가 1위를 해버렸잖아요. 빌보드 글로벌 차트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Lovesick Girl이라고 해가지고 최근에 나온 곡인데 이게 1위를 하고 BTS 곡이 2위, 3위를 했어요. 1, 2, 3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이제는 뭐 빌보드가 K-팝이 옛날에는 더 영원히 할 수 없는 어떤 넘사벽이다, 넘을 수 없는 벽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걸 넘어버렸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K-팝의 이제 영향력이 이제 선한 영향력이 시작되는데, 이제 BTS 같은 경우에는 뭐 유엔 아동기금 뭐 이런 선한 그들 스스로가 얘기하는 겁니다. 선한 영향력을 주는 음악인이 되고 싶다. 그리고 BTS의 리더인 김남준은 이렇게 합니다. 음악으로 단지 즐거움을 주는 것도 좋지만 누구에겐가 좋은 가치관을 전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어떤 작사하는 어떤 글들의 어떤 선한 메시지, 긍정적인 메시지, 선한 행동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까지 떠들어왔던 것 중에 하나인 홍익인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홍익인간, 작은 것부터 이제 홍익인간을 얘기하는데 이 정도면 아주 거대한 어떤 홍익인간의 어떤 실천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냐면 그들을 따르는 수백, 수천의 그런 아미라고 하죠. 그 팬들도 기부단체를 만들어서 이 BTS가 10억을 내면은 이 사람들도 일주일 만에 10억을 걷어서 냅니다. 이런 정도로 기부를 하고요. 누구 이제 생일자가 있으면은 뭐 40여 개 종류의 기부터에 기부를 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왜 BTS를 미국 사람들이 좋아하냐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지금 이 솔로곡에서 1위를 다투고 있는 곡이 있어요. 근데 그 곡은 사실 그 가사를 보면 그걸 자신의 아들과 딸에게 전해줄 수 없는, 그걸 들을 수조차 없는 그런 곡입니다. 우리로 보면 19금이 아니고 29, 39금 정도 되는 그런 어떤 곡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곡을 막기 위해서라도 부모님들이 BTS를 좋아해라. 뭐 이게 자식들에게 이렇게 얘기한다 그래요. 여기 보면은 이제 아버지가 자식을 가르치는데 BTS의 노래를 듣고서 그 메시지에 대해서 토론하는 겁니다. 이게 토론하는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 미국에 살고 있는 미국 동포인데 살림하는 미국 아빠라고 하는 채널인데요. 제 아이가 들을까봐 걱정이 돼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곡이죠. 그 곡이 제 아이가 들을까봐 걱정이 돼요. 그래서 저는 BTS 곡을 갖다가 아이들이 듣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면서 그런 어떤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제가 이제 독일에 가니까 BTS 팬들을 위해서 BTS의 어떤 노래나 그 메시지에 관해서 그걸 풀어주는 게 있었거든요. 그걸 풀어주니까 그 안에는 동양 철학적인 메시지 여러 가지들이 있었습니다. 그걸 풀어주니까 요 뒤에 보시면은 저게 있죠? 여기 보면 이 아이가 이제 초등학생입니다. 초등학생인데 너무 BTS의 광팬이 되니까 어머니가 따라오셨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과연 어떤 거길래 이렇게 좋아하나라고 해서 제가 이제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발표를 했었는데 그거 끝나고 나서 어머니가 굉장히 좋아하셨습니다. 왜냐하면 BTS를 좋아해도 되겠구나라고 하면서 그런 어떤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가셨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칠레에서는요. 내가 다른 장르에서 볼 수 없는 K-팝의 특징은 순수성이다. K-팝 공연장에는 술을 마시거나 약물을 복용하는 사람을 찾을 수가 없다. 그리고 멕시코에서는 K-팝 덕분에 마약과 범죄에서 멀어지고 있는 10대들, 20대들, 신세대들이 그거에서 멀어지고 있다라는 얘기까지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